말틴 루터가 로마의 성지순례를 떠났습니다. 근데 카톨릭 사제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루터도 똑같이 라테라노 대성당에 들어가서 스물여덟 개의 층계가 있습니다. 계단이 있습니다. 이 계단을 무릎을 꿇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러한 고행으로 순례하는 그런 길입니다. 전해져 내려온 얘기하면 원래 이것은 여러분 잘 아는 비아돌로로사라고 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 십자가의 길에서 예수님께서 계단을 오르셨는데 그냥 오르는 게 아니죠. 십자가를 짊어지고 올랐던 그 계단, 스물여덟 개 계단을 천사가 통째로 이곳에 갖다 그대로 옮겨놓았다고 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자, 그런데 이곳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오를 때마다 고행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 계단을 오를 때마다 구 년 동안의 죄가 사함을 받게 된다. 그리고 중간에 보게 되면 십자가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십자가 문양이 그려져 있는 그 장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가다 쓰러지고 무릎을 꿇었던 장소였기 때문에 더 특이한 장소다 해가지고 거기에서는 이제 곱하기 일을 해가지고 십팔 년 동안의 죄가 사함받게 된다. 이런 얘기죠. 자, 루터가 지금 고행을 합니다. 무릎 꿇고 다른 사제와 같이 이렇게 계단 층계 이렇게 올라가게 될 때 전광석화 같은 하나님 말씀이 그의 머릿속에 떠오르게 됩니다. 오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함께 읽었던 말씀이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는 그 말씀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그 순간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게 됩니다. 더 이상 고행할 필요가 없죠. 지금까지 루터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행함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고. 이행득구입니다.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잘못되었구나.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다. 이행특구가 아닌 이신특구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그는 큰 깨달음을 얻게 되어서 돌아오게 되었는데, 근데 마침 그때 로마 교황청에 있었던 레오 십 세가 면죄부를 판매하게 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성 베드로 대성당을 세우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많은 그 자금이 들어간지 모릅니다. 많은 자금이 들어가는데 돈이 모자라요. 공사하다 보니까. 어떻게 이 많은 돈을 갖다 충당할까 생각을 하다가 면죄부를 만들어가지고 면죄부를 사람들에게 판매하게 됩니다. 자, 이런 때입니다. 그럴 때 로마 교황청을 향해서 구십오 개 조의 항의문, 이걸 갖다 기록을 해가지고 그는 비텐베르그 대성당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성당 정문에다가 이 반박문을 갖다가 못을 딱 쳐가지고 반박문을 갖다 붙여놓고, 그리고 이제 종교개혁을 시작하게 될 때 개혁의 불길이 삽시간에 독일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불과 이 주 만에 독일 전체를 개혁의 불길이 불살라 버렸습니다. 그리고 사 주가 됐을 때는 구라파 전체가 완전히 이 개혁의 불길이 확산되어서 이게 바로 이제 루터의 종교개혁의 봉화가 이렇게 올랐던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 구라파의 복음의 불, 그 개혁의 불길이 이렇게 불타게 되게 될 때 모두가 개혁에 동참하게 되는 이런 역사가 나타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루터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떻게 면죄부 하나가 사람의 죄를 갖다 속할 수 있단 말인가? 죄인의 죄를 어떻게 면죄부가 속할 수 있단 말인가? 그리고 이 면죄부 하나가 지금 연옥에 떨어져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아가지고 천당으로 갈 수 있단 말인가? 이건 여러분 터무니없는 얘기입니다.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우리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믿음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울어도 못하네, 참아도 못하네, 힘써도 못하네, 믿으면 하겠네, 주 예수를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구원함을 얻네. 여러분 그렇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외에 다른 길은 절대 우리가 주신 적이 없는데, 면죄부를 통해서 얼마든 지옥에 떨어졌던 영혼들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연옥에 떨어진 영혼들이 쨍그랑하는 그 돈소리를 듣고 나서 그 영혼이 바로 천국으로 올라간, 이건 얼마나 아이러니한 얘기입니까? 얼마나 잘못된 얘기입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났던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루터는 항의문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의 요인 가운데 보면 지나치게 카톨릭에서 마리아를 숭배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 또 개신교에서는 마리아를 무시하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만은, 그러나 너무 마리아를 갖다 숭배했다는 거지요. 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마리아는 평생 동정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잘못된 거지요. 어디에 비춰보니까 잘못되었냐? 성경에 비춰보니까 잘못된 거예요. 성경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육적인 형제들이 거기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육적인 모친이었던 마리아가 예수님만 낳은 것이 아닙니다. 그의 동생들을 낳게 되었죠. 그래서 동생들의 이름이 쭉 등장하게 되는데 야고보가 있습니다. 요셉이 있습니다. 게다가 시몬과 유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고도 남자 형제 넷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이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마리아가 평생 동정녀냐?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마리아는 원죄가 없고 자범죄가 없다. 지금까지 마리아는 죄를 지은 적이 없다. 여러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는데, 여러분 로마서 삼 장에 말씀하잖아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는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근데 어떻게 여러분 마리아라는 사람이 죄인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마리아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마리아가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게 성경 말씀이라는 말. 그 다음에 마리아가 승천했다는 얘기입니다. 육체를 입은 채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뭘까? 마리아는 교회와 하나님의 어머니다. 세상에 이런, 이런 터무니없는 주장이 어디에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결정적인 것 또 한 가지는 마리아는 우리의 구원에 있어 중재, 중재자가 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마리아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고, 당시에 교회 권위가 얼마나 높았던지 교회 권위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과 동등할 정도로 되었어요. 게다가 교황 무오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교황은 하나님의 대리자다. 그러므로 교황이 한 한 말씀 한 말씀은 하나님 말씀과 똑같다. 여러분, 교황이 하는 말들 실수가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초대 교황은 누구냐 할 때 초대 교황을 베드로라고 인정하게 되는데 왜 베드로냐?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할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되도다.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반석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위에 교회 세운다 그러니까, 자, 봐라. 베드로 위에 교회가 세워졌잖아. 그러니까 베드로가 초대 교황인 거야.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이게 왜 잘못되었냐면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요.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는 그 신앙 고백 위에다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것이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근데 조금 지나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 귀한 신앙 고백을 했던 베드로를 칭찬한 다음에 바요나 시몬아 참 복되도다. 이것을 네게 알게 한 이는 네가 스스로 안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알게 하셨구나. 그리고 그를 대단히 칭찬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놀라운 비밀 한 가지를 말씀해 주는데 곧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것이다. 이 비밀을 말씀해 주니까 베드로가 깜짝 놀라게 되죠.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겠는데, 주여 아니 됩니다. 절대 불가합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또 제가 누굽니까? 어? 주님을 절대 십자가에 못 박혀 내버려두지 않을 거라고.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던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였기 때문에 이건 사탄이죠. 그러니까 사탄의 짓이기 때문에 예수, 우리 예수님께서 그에게 엄한 꾸지람을 내리게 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보세요. 이런 꾸지람을 들었던 그 베드로입니다. 근데 여러분 거기에다가 그 베드로 위에다가 교회를 세웠다. 이건 터무니없는 얘기죠. 잘못된 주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해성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천주교에서는 영세라고 하는, 우리 같으면 세례지요. 영세를 받은 교인이 죄를 갖다 범하게 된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 죄를 갖다가 신부에 가서 고해서 용서를 받으라는 거지요. 그럼 신부는 어떤 죄이든 다 용서를 해주게 되는데 그 중에 보세요. 용서를 해주게 될 때 어떤 경우에 보면 금식을 해라. 어떤 때는 고행을 해라. 또 어떤 때는 보게 되면은 면죄부를 사라고 그럽니다. 면죄부를 사라고. 이게 이제 신부가 내리는 그 고해성사의 결과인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렇게 해서 죄사함 받는 게 아니에요. 나의 죄를 씻기는 바로 예수의 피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용서함 받는 길, 죄사함 받는 길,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가 용서함 받고 죄사함 받는 거지, 신부 앞에 가서 우리가 고해성사한다고 해서 그게 내가 용서함 받는 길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그 카톨릭에서 잘못된 것 가운데 우상숭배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우상일까? 마리아상을 조각해서 만들었습니다. 각종 성인들의 상을 갖다 조각해서 만들었습니다. 거기 가서 여러분 그 잘못된 그런 그 신상 앞에 가서 경배한다고 하는 것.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게 바로 뭐냐? 우상 숭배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유골을 갖다 숭배를 하게 됩니다. 성인들의 유골이 있습니다. 아주 이런 유골을 갖다, 유골은 귀하다 생각을 하고 가서 만지고 입을 맞추기도 하고 그 앞에 가 절하기도 하고 이런 숭배하는 행위죠. 경배하는 것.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천사 숭배 사상이 있어가지고 천사를 경배하고 천사에게 숭배하는 게 바로 당시에 카톨릭에서 있었다는 거지요.
그 다음에 여러분 유물 숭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떤 유물을 숭배했을까요? 유물 가운데 최고로 귀한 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데 십자가에, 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갔던 그 십자가가 있다는 거지요. 그 유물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최고로 치는 거지요. 그리고 그 유물을 갖다 숭배를 하게 됩니다. 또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못 박혔을 때 그 대못, 이것도 이제 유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머리에 가시면류관 쓰게 됩니다. 면류관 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입었던 그 홍포, 자색 옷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유물이 되는 겁니다. 최후의 만찬할 때 예수님께 드셨던 그 잔이 있어요. 그 성배, 잔이라 해가지고 이것도 바로 유물이 되는 겁니다. 이런 걸 갖다 숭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마리아의 머리카락, 마리가, 마리아가 신었다고 하는 신발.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불교에서 말하는 석가모니 진신사리, 석가모니 이빨, 이런 것 경배하는 거하고 무엇이 다를 바가 있겠어요? 똑같잖아요, 이런 게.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 본디오 빌라도가 손을 씻었다는 그 세숫대야, 가룟 유다가 가지고 있었던 돈주머니, 이게 다 성물이라는 거죠. 자, 이런 걸 섬겼기 때문에 당시에 마틴 루터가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 은혜를 통해서 이제 그가 새롭게 되고 변화되었기 때문에 그냥 둘 수가 없지요. 그래서 세 가지 슬로건을 내걸게 됩니다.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이 세 가지 슬로건을 걸고 종교개혁을 일으켰는데 이 세 가지 원리를 생각해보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크신 은혜가 임하고 바른 신앙을 소유하게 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먼저는 오직 성경이라는 겁니다. 당시 로마 카톨릭에서는 신앙과 행위의 근본이 바로 하나님 말씀인 성경인데 이걸 잊어버린 지가 엄청나게 오래되었어요. 천년 이상의 세월이 지나버렸습니다. 루터는 이것을 가슴 아프게 생각을 하고 오직 성경을 주창하게 됩니다. 우리 교리신조 제일 조에 보니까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다. 그리고 믿음과 본에 대해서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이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이하에, 십오 절 이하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 말씀 바로 하나님 감동으로 되어진 말씀이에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 말씀인데 당시에는 사제만 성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성경도 독일어가 아니라 라틴어 성경입니다. 남쪽 남부 유럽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죠. 라틴어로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일반 평신도들은 성경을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 당시에 이제 교황이 말하게 될 때 그 말은 절대 오류가 없다. 교황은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에 교황의 말은 바로 하나님 말씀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했던, 그렇게 믿었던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말씀의 종교가 바로 의식의 종교로 완전히 전락해버리고 말았어요. 자, 이렇게 이제 의식의 종교로 완전히 전락해버렸는데 그 당시에 십자가라고 하는 건 바로 뭐냐? 이게 바로 신앙과 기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 앞에 가서 절하고 십자가 앞에 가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로 악마를 물리치기도 하고 십자가로 질병을 치유하기도 하고 또 이 십자가로 재앙을 물리치기도 하고 뭐 이런, 이게 바로 십자가라고 하는 그 도구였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볼 때 십자가만큼 위대한 게 없다. 그래서 여러분, 제단에서 가급적이면 십자가를 크게 만듭니다. 다른 성물이라든지 다른 기구 같은 것은 또 다른 형상 같은 것은 아주 작아 보이고 십자가만 크게 보이게. 그래서 십자가를 가서 경배하고 십자가를 갖다 예배하게 되는 이런 형태가 이제 당시에 빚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중, 그 중세시대 때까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여러분 이제 나중에 십자가를 가지고 전쟁에 나가게 되죠. 전쟁터에 나가게 될 때 여러분, 전쟁이라는 게 얼마나 잘못된 겁니까? 우리, 아까 우리 장로님도 기도했지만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이렇게 침략했지 않습니까? 십자군 전쟁이라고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전쟁이 어디가 좋습니까? 양민들 학살하고 그리고 그냥 수탈하게 되고 못된 일 삼게 되고. 그런데 그러면서 제일 앞장세웠던 게 뭐냐면 바로 십자가 깃발을 앞세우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전쟁터에서 이런 못된 일을 행했다는 거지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종교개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뭐냐면 예배당 안에 있는 십자가를 내리는 겁니다. 제단에 있는 십자가를 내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십자가가 경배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예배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아이러니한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아니 목사님, 우리 교회도 저 십자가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 저 끌어내립시다. 오늘 종교개혁주일인데. 근데 여러분, 십자가를 왜 걸어놨습니까? 다른, 제가 확실히 그